안녕하십니까. 세종 최고 부동산TV 박종수입니다. 전국적으로 한파가 몰아치고 있습니다. 독감이 기승을 부리고 있다는데요. 모두 조심하시고 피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세종시 아파트 2025년 1월 첫째 주 주간 동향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한국부동산원 발표 1월 첫째 주 1월 6일 기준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을 간략히 살펴보고 최근 세종시 아파트 값이 전국에서 제일 많이 하락했다는데 과연 얼마나 하락했는지를 데이터를 가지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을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한국부동산원 발표 1월 첫째 주 아파트 가격은 전국이 0.03% 하락세가 지속되는 가운데 서울은 그동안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가 드디어 보합세를 나타내고 있고 수도권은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시도별 매매가격 지수 변동률을 보시겠습니다. 대구가 마이너스 0.13%로 가장 많이 하락했고 그 다음은 인천이 마이너스 0.07%로 부산과 함께 많이 하락했으며 세종은 전주와 비슷한 수치로 하락을 거듭하고 있는데요. 세종을 둘러싼 대전, 충남, 충북도 일제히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편 세종은 지역별로 혼조세를 보이고 있으나 새롬동, 아름동 위주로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다고 한국부동산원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세종시 신도심인 행정중심 복합도시의 거래량을 살펴보면 도시형 생활주택의 거래는 제외하고 24년도 작년 신고 건수가 1월 8일 현재 3,237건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23년도와 비슷한 거래량을 보이고 있어서 아파트값이 지속적으로 하락했어도 거래는 꾸준히 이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2013년도부터 거래가 시작된 세종시 행복도시는 출발 당시는 평균 1억 4,266만 원이었으나 2019년 매매가가 4억 6,165만 원으로 급등하기 시작하여 21년에는 평균 7억 6,750만 원까지 치솟았으나 이후 점차 하락하여 24년도에는 잠정적으로 5억 9,080만 원까지 하락하였습니다.
이 통계는 국토부 실거래가를 바탕으로 직거래와 도시형 생활주택 및 중복거래는 제외한 통계를 바탕으로 조사한 수치입니다. 2020년부터 24년도까지 연도별 평균 매매가를 별도로 뽑아서 분석해 보았습니다. 연도별 하락률은 20년을 기준으로 21년도에는 24.4%로 급등하다가 22년 14.9%, 23년 4%, 24년도에는 잠정적으로 5.7%까지 하락하여 누적 하락률이 20년도를 기준으로 볼 때 24년도는 마이너스 0.2%까지 하락했는데요. 그동안 수도 이전설로 인한 거품은 빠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역별 하락률을 보면 세종시에서 제일 처음 입주를 시작한 한솔동이 마이너스 43.2%로 가장 많이 하락했습니다. 이어서 종촌동과 대평동이 40%대 하락률을 기록하고 있고, 해밀동, 새롬동, 고운동이 30%대의 하락률을, 그리고 도담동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들이 20%대 하락률을 나타나고 있는데요. 나성동과 어진동이 한 자릿수의 하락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진동은 4, 5, 6단지의 신축 위주로 높은 거래가를 기록하고 있어서 하락률이 낮은데요. 기존 2, 3단지들은 거의 30%대 하락률을 나타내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고, 나성동은 21년도부터 높은 가격의 거래가 시작되어 현재도 높은 시세를 유지하고 있어서 서울에서 강남이 불패이듯이 나성동도 세종시에서는 당분간 불패일 듯 합니다. 다음은 세종시 지역별 거래량을 살펴보겠습니다. 고운동이 11월에 이어 12월에도 26건으로 가장 많이 신고되고 있고, 이어서 새롬동이 23건으로 뒤를 잇고 있는데요. 10단지의 59제곱미터 매매가가 많이 하락하여 거래가 많이 되고 있고, 중형 평형대는 새롬동에서 상대적으로 시세가 낮은 1, 4단지 위주로 거래되고 있으며, 임대 후 분양 전환된 7단지도 거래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요즘 세종시 거래 현장은 시중은행마다 주담대 신규 대출에 대한 이자율을 낮추고 있어서 실수요자 위주로 움직이고 있는데요. 또한 앞선 통계에서도 보셨듯이 그동안 거품이 확 빠져서 시세가 이제 바닥을 나타내지 않았나 하는 생각에 인근 도시에서 정주 여건이 우수한 세종시로 이전을 계획하시고 집을 알아보고 계신 듯 합니다.
저희 랜드고 세종다정 최고부동산에서는 세종시 내 최적의 부동산을 찾아드리고자 항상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정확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좋은 매물을 찾아드리고 또한 좋은 값에 매도를 해드리겠습니다. 언제든 전화 주시면 친절히 응대해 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한파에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세종 최고 부동산TV 박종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